수 있는지 그 부분 질문드리고, 마지막으로 규리 씨랑 승연 씨께는 2007년 1월 데뷔를 하시고 7년간 카라를 지켜오신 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부침이 많은 아이돌인데 이게 정규 4개 내고 미니 6개 낸 게 그게 쉽지 않은 일이라서 좀 잘 이끌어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원동력이 무엇이었는지랑 그 7년간 카라가 쌓아온 이름의 뭐 신뢰 같은 게 어떤 건지 그런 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 Day and Night 앨범에서는 저희가 컨셉을 소녀 느낌으로 잡아서 저희가 거의 다 나이가 <laughs> 스물 중반대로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조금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소녀틱한 느낌을 낼 수 있을까 해서 이번 앨범 자켓도 소녀의 느낌으로 많이 끌고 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앨범 전체적으로 느낌은 일단 저희 언니들 두 명이 보컬적인 면에서나 안무적인 면에서나 전체적인 면에서 저희를 이번에 많이 이끄는 면이 많아서 저는 이번 앨범 준비하는 과정에서 언니들한테 많이 의지하고 그리고 영지 형도 새로 들어왔기 때문에 언니들께서 많이 이끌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도 충분히 <laughs> 예쁩니다. 상큼하고. 자, 그 영지 씨 본인의 매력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제 매력은 항상 주위 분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긍정적인 아이라고 어머니 친구분들이 많이 <laughs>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항상 밝게 자신 있게만 하라고 하셨는데, 그 에너지를 여기 언니들과 함께 카라의 색깔에 덧붙여서 같이 녹아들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규리 씨랑 저에게 그런 카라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요. 데뷔를 해서 어느덧 8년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인데요. 참 저희 그룹이 정말 일도 많았고 많은 분들에게 걱정 끼치는 일도 많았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가진 어떠한 재능이나 능력보다도 항상 더 과분한 사랑을 받고 또 굉장히 행운이 많이 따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항상 제가 그렇게 감사히 받은 것들을 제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노력해서 항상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지금까지 카라로서 또 한승연으로서 연예계 생활을 해왔던 것 같고요. 지금도 함께 해주는 우리 멤버들이 있어서 저는 <laughs> 너무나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이제 승연 양과 비슷한 생각이고요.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7년 차가 됐는데, 제 인생에 있어서 이제 카라는 사실 거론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이고, 항상 그런 생각을 해왔어요. 제가 제 인생이 하나의 책이라면 카라는 뭔가 그런 북커버와 같은 이미지. 그래서 제가 그 북커버를 잘 만들기 위해서 항상 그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그건 모두가 다 마찬가지의 마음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순간순간 정말 그냥 최선을 다했던 것이 그 원동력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네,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이 네 멤버들의 또 화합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마지막 질문 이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